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찬양의 은혜를 주시옵소서. 말씀의 능력을 주시옵소서. 범사에 감사합니다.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오 장 예수 앞에 나오면 찬양하시겠습니다. 예수 앞에 나오면 모든 죄 사하고 주의 품에 안기며 편히 쉬리라. 우리 주 믿으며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예수 앞에 나와서 은총을 받으며 마음의 기쁨 넘치며 감사하리라. 우리 주 믿으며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예수 앞에 설 때에 흰 옷을 입으며 맑고 빛난 내 주를 길이 살리라. 우리 주만 믿으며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아멘. 예수 앞에 나오면 모든 죄 사하고 주의 품에 안기어 편히 쉬리라. 우리 주만 믿으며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예수 앞에 나와서 은총을 받으며 맘에 기쁨 넘치며 감사하리라. 오래 저와 믿으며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예수 앞에 설 때에 흰 옷을 입으며 밝고 빛난 내 집에 길이 살리라. 오래 저만 믿으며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예수 앞에 설 때에 흰 옷을 입으며 밝고 빛난 내 집에 길이 살리라. 오래 저만 믿으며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예수 앞에 설 때에 흰 옷을 입으며 밝고 빛난 내 집에 길이 살리라. 오래 저만 믿으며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아멘. 아버지 말씀에 능력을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수고했어요.
예은아, 사랑해요. 뿅뿅 사랑해요. <laughs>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 본문은 요한계시록 십 장 천사와 작은 책. 요한계시록 십 장. 왜, 왜 울어?
은총이 오빠 이리 와.
왜, 왜 울어? 응?
오빠 여기 의자 갖고 와.
예은이 울지 마. 왜 울어? 왜? 울지 마. 자, 요한계시록 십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합독하겠습니다.
여기 앉아. 여기
은총이 빨리 오세요. 뭘 또 확인하고 계실 거야.
친구한테 친구.
응? 빨리 와. 저 의자 흔들지 마라. 연약한 의자다. 어, 찾아. 요한계시록 십 장 일 절 십일 절. 자, 시, 시, 아이고, 이뻐.
은총이 친구 두 명 있대.
어, 시작. 내가 또 보니 힘센 다른 천사가 구름을 입고 하늘에서 내려오는데 그 머리 위에 무지개가 있고 그 얼굴은 해 같고 그 발은 불기둥 같으며 그 손에 펴놓인 작은 책을 들고 그 오른발은 바다를 밟고 왼발은 땅을 밟고 사자의 부르짖는 것 같이 큰 소리로 외치니 외칠 때에 일곱 우레가 그 소리를 발하더라. 일곱 우레가 발할 때에 내가 기록하려고 하다가 곧 들으니 하늘에서 소리나서 말하기를 일곱 우레가 발한 것을 인봉하고 기록하지 말라 하더라. 내가 본 바 바다와 땅을 밟고 섰는 천사가 하늘을 향하여 오른손을 들고 세세토록 살아계신 자 곧 하늘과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이며 땅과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이며 바다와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을 창조하신 이를 가리켜 맹세하여 가로되 지체하지 아니하리니 일곱째 천사가 소리 내는 날 그 나팔을 불게 될 때에 하나님의 비밀이 그 종 선지자들에게 전하신 복음과 같이 이루리라. 하늘에서 나서 내게 들리던 음성이 또 내게 말하여 가로되 네가 가서 바다와 땅을 밟고 섰는 천사의 손에 펴놓인 책을 가지라 하기로 내가 천사에게 나아가 작은 책을 달라 한즉 천사가 가로되 갖다 먹어버리라. 네 배에는 쓰나 네 입에는 꿀같이 달이라 하거늘 내가 천사의 손에서 작은 책을 갖다 먹어버리니 내 입에는 꿀같이 다나 먹은 후에 내 배에서는 쓰게 되더라. 저가 내게 말하기를 네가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에게 다시 예언하여야 하리라 하더라. 아멘. 따라봐요. 요한계시록 계시 열 개 볼시 열어서 보여주다.
요한계시록 계시 열 개 열어서
그래, 한문으로 계시는 어, 열 개 볼시, 열어서 보여주다라는 뜻이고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구와 우주 만물을 창조를 통해 보여주셨고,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이 지구와 우주 만물을 통해서 파타, 우리가 눈에 보이는 이 세상을 하나님이 창조해 보여줬고, 또 다른 계시가 뭐야? 바로 성경입니다. 성경은요, 이스라엘의 역사책이에요. 이스라엘 족보책이죠. 그래서 전 세계 열방 중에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이스라엘의 조상 선택하셨고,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야, 하늘을 봐라. 하늘의 별과 같이 너희 후손이 이렇게 많아질 거야. 무슨 말이에요? 유대인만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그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이 야곱을 낳고 야곱의 넷째 아들 유다 지파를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다. 할렐루야. 창조자가 우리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아나스타시스, 새롭게 부활하여서 모든 사람에게 믿음의 증거를 주시기 오신다. 임마누엘, 하나님이 항상 우리와 함께 계시다 라는 뜻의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어요. 할렐루야. 그래서 그 예수님이 세상에 오셔서 이천 년 전에 열두 명의 제자를 선택하시고 그 열한 명은 다 순교했어요. 그런데 한 사람, 사도 요한은 밧모섬이라는, 제가 가봤는데 주변에 시퍼런 바다밖에 없어요. 그리고 아주 그냥 돌산처럼 돌밖에 없는 밧모섬, 거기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다가 거기 체포당해서 끌려갔어요. 그래서 막 강제 노역을 하는데 거기에서 예수님이 따라간 계시, 앞으로 반드시, 예언아 반드시, 속히, 빨리 될 일을 하나님이 받아 적으라.
계시 앞으로 반드시
할렐루야. 예수님이 예수님이 십자가 죽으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셨는데 파루시아 다시 오신다고 하셨거든요. 근데 언제 오시냐? 오시기 전에 징조를 말씀하셨고 이런 일이 있을 것이다. 이런 바이러스 질병, 또 나라와 나라와 전쟁들, 또 지진들, 응? 온역들, 그리고 돈을 사랑하고 자기를 사랑하고 예수님을 사랑하지 않는 거예요. 세상에 하나님께서 십자가를 통해서 자기 몸을 찢어서 우리를 사랑해 주셨는데 그 사랑이 식어져 간다고 그러는데 점점 점점 세상은 다 돈에 미쳐 있어요. 돈과 권력과 명예에 미쳐 있어요. 그것을 위해서라면 사람을 너무너무 쉽게 죽이고 너무너무 다 돈이라고 하는 우상을 숭배하고 있어요. 예수님을 거부하고 반대하고 적의, 악한 감정으로 늘 교회와 목사님과 성도를 핍박하는 이렇게 마귀 역사가 지구에 지금 너무너무 왕성하게 핍박이 일어나고 있는데 그중에 가장 핍박자가 누구예요?
마귀가 누구 통해 역사해요? 마귀가 천주교를 통해서, 또 천주교가 적그리스도가 공산주의와 모슬렘과 이 땅의 종교다원주의를 통해서 교회와 목사님과 예수님과 성도들을 핍박하고 있어요. 근데 오늘 요한계시록은 천사와 작은 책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주셨는데, 어, 사도 요한이 밧모섬에서 이제 앞으로 반드시 이 세상에서 앞으로 일어날, 그러니까 예언서라 그래. 은총아, 아빠가 어떤 영화를 하나 보니까, 응? 그 유튜브에서 영화를 하나 보니까 지구가 종말에 처해서 어머니 다 이제 막 전쟁가도 다 죽었는데 이 한 가지 책을 이 세상에 남은 책이 그 성경책이 딱 한 권 있는 거야. 그래서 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이 세상에 남은 사람들이, 응? 사람들이 아는 거야. 불신자 아는 거지. 이 세상에 앞으로 반드시 속히 될 일을 하나님의 성경에서 예언해 놨잖아요. 그러니까 평상시에는 성경을 덮어놓고 살다가 예수님 안 믿고 살다가 종말을 맞이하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은 다 천국 갔지. 이 땅에서 하나님이 첫 번째 천사부터 일곱 번째 천사까지 예수님이 인을 뗄 때마다 지구의 삼분의 일, 삼분의 일, 해와 달과 모든 피조세계가 막, 응? 전갈이 깨무는 것처럼 죽고 싶어도 죽지 못하는 그런 뭐 핵전쟁과 아마겟돈 전쟁과 너무너무 고통스러운 이런 전쟁과 죽음이 막 임박해서 막 사람들이 이 세상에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 없는 상태에 있을 때에 막 많은 사람들이 딱 이 성경책 하나를 서로 막 생명 걸고 찾는 거야. 그래서 이 세상에서 그 악당들이 최고 힘이 있는 사람이 그걸 뺏으려고 그러고 또 주인공이 그걸 또 찾으려고 그러고, 가만히 보니까 그 얘기인 거야. 이, 그 쉽게 말하면 불신 세상도 아는 거야. 앞으로 반드시 속히 될 일, 예언서가 성경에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지구의 종말이 어떻게 이루어질 것인가, 장차 지구와 우주 만물을 어떻게 종말을 맞이할 것인가, 예수를 믿는 자들은 어디로 갈 것이고 예수를 믿지 아니하는 이 불신 세상의 종말을 맞이하는 지구와 우주와 사람들은 어디로 갈 것인가? 어디로 갑니까? 스올이라고 하는 지옥으로 가는 거죠. 그래 안 그래요? 그래서 내가 그걸 보면서 이 세상 사탄의 시대의 정신이 영화, 이 문화를 통해서 교육을 통해서 정치를 통해서 여러 가지를 통해서 역사를 하는데 벌써 영화에도 이런 것들을 만들어내고 있어. 제가 아빠가 얘기했죠? 바이러스? 근데 지금 지구온난화 때문에 좀비 바이러스, 좀비 바이러스가 뭐 북극 어제 발견됐다고 그걸 한겨레가 이제 좌파 그 언론이 이제 슬쩍 꺼내놓는 거지. 보세요. 거기서 그 누구냐?
좀비가 하나님 얼굴, 하나님 편에 속한 얼굴이에요? 마귀 얼굴이에요? 마귀죠. 원래 천사가 너무 아름다운데 타락해가지고 사탄, 좀비와 같은 악마로 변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마귀는 얼굴 모양이나 또 저 혼자 지옥 가기 싫으니까 이 세상에 있는 하나님 형상들을 다 마귀 형상, 좀비로 만들어서 지옥으로 끌고 가려고 하는 전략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거를 영화를 통해서, 할로윈을 통해서 어떻게 해요? 악마도 재밌는 거야, 즐거운 거야, 축제야, 이렇게 미화시켜서 귀신을 숭배하고 사탄을 숭배하게 만들고, 어? 친근하게 만들고 지옥을 가도 괜찮다고 홍보하고 이렇게 미워하고 있어. 거기에 플러스 뭐 뭐야? 좀비를 통해서 얼마나 아시아나 유럽이나 얼마나 그런 하나님 형상, 사람이 얼마나 아름다워. 하나님 형상을 닮았잖아. 그런데 그거를 악마로, 바이러스가 침투해서 악마로 변해가지고 서로 물고 뜯고 죽이는 그, 그것이 바로 마귀가 사탄이 하고 싶은 거를 영화를 통해서 이렇게 침투해서 역사를 하는 거야. 내가 상상만 해서 하고 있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딱 신문 매체를 통해서 그 응? 광고를 통해서 정체를 드러내는 거지. 그러니까 지금 마지막 때예요, 정말로. 예수님이 팔십억 인구 중에 예수를 믿지 아니하는 사천삼백 개의 원주민들이 있는데 그들에게 복음이 전파되면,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이 전파가 되면은 예수님은 오시는 거예요. 이 땅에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 나라로 다 예수님처럼 부활해가지고 올라가고, 이 땅에서는 일곱 천사의 인을 뗄 때마다 큰 인류 최후의 심판의 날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는 그 날이 오기 전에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 승천하시고 파루시아 다시 오실 만왕의 왕 되신 우리 예수님을 전도하고 선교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 인생의 목적이 그 예수님 전도하기 위해서 우리가 사는 거예요. 그래서 천사와 작은 책 일 절, 내가 또 보니, 봤어요. 사도 요한이 이제 환상 가운데 예수님이 보여주시는 거예요. 앞으로 반드시 속게 될 일을 보여주시는데, 힘센, 힘이 아주 센 다른 천사가 구름을 입고 하늘에서 내려오는데, 우라노스, 천국에서 내려오는데 그 머리 위에 무지개가 있고 그 얼굴은 해가, 해 같고 그 발은 불기둥 같으며 그 손에 펴놓인 작은 책을 들고, 아, 우리 현대인의 쉬운 성경을 볼게요. 십 절. 나는 또 힘이 센 다른 천사가 구름에 쌓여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사도 요한이 봤다는 거예요. 그의 머리 위에는 무지개가 있고 그의 얼굴은 해와 같았으며 발은 불기둥과 같았습니다. 그 천사는 작은 책을 펴들고 오른발로 바다를 밟고 왼발로는 땅을 밟고 있었습니다. 그가 사자처럼 큰 소리로 부르짖자 일곱 천둥이 각각 제 소리를 발했습니다. 쿵쿵 쿵쿵 천둥이 소리로 말하였습니다. 사 절 일곱 천둥이 말할 때 내가 그것을 기록하려고 했으나 하늘에서 우라노스 천국에서 일곱 천둥이 말한 것은 인봉하고 기록하지 말아라. 어? 책으로 쓰지 말아라. 성문아 기록하지 말아라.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오 절 내가 본 그 천사는 바다와 육지를 밟고 서서 오른손을 하늘로 쳐들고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영원히 살아계신 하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맹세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더 이상 지체하지 않을 것이다. 칠 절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려고, 이제 마지막 천사, 심판의 천사, 일곱 번째 천사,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려고 할 때 헤매라 그 시간에 하나님의 비밀이 그분의 종들인 예언자들에게 전해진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무슨 말이에요? 요한, 사도 요한을 통해 말씀하시는 이 인류 최후의 심판의 날 이, 어, 앞으로 일어날 일들이 예수님 말씀하시고 사도 요한에게 보여준 말씀이 반드시 역사 가운데 이루어질 것이다. 팔 절 하늘에서 들리던 그 음성이 나에게 다시 말했습니다. 너는 사도 요한, 너는 가서 바다와 땅을 밟고 있, 어, 섰는 천사의 손에 펴 놓인 책을 가져라. 그래서 내가 천사에게 가서 조그마한 그 책을 달라고 했더니 그가 가져다가 먹어라. 음, 책을 가져다 먹어라. 배에 들어가면 쓰겠지만 입 안에서는 꿀처럼 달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내가 천사의 손에서 조그마한 책을 가져다가 먹어보니 입 안에서는 꿀처럼 달았으나 먹은 후 뱃속에서는 썼습니다. 그때 너는 많은 민족과 나라와 언어와 왕들에 대하여 다시 예언해야 한다는 음성이 들렸습니다. 그래요. 자, 저를 보세요. 지금은 예수님 다시 오시기 전에 우리가 믿음으로 예수님 오시기 전을 준비하며 살아야 돼요. 예수님 오실 때 도적과 같이 오신다 그랬어요. 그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잘 믿고 전도하고 선교하고, 아무리 세상에서 예수를 거부하고 반대하고 적을 가지고 핍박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기도하고 전도하고 선교하는 일을 멈춰서는 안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지금 팔십억 인구 중에 사천삼백 개의 원주민들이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희 교회가 또 세상의 빛으로 우리를 하나님 보내주셨사오니 이 땅에 빛을 발하고 복음의 빛을 발하고 또 예수님의 구원의 복음을 받은 이 땅의 대한민국의 모든 교회와 지구촌의 모든 교회가 일어나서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는 원주민들에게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